자, 이거를 핀 친구들은, 네, 이걸 몰랐으니까 켰겠지? 자, 쌤이 여기서 이거 싹 노가다 한번 할게. 자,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할게. 이거는 일 더하기 일의 구제곱이라고 받아들여야 돼. 자, 일 더하기 일의 구제곱을 쌤이 여러분들이 이항 정리해서 배운 대로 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. 아홉 번 중에 영 번. 자, 쌤이 지금 초록색으로 쓰는 친구들은 다 없어질 거다, 얘들아. 자, 일의 구제곱 곱하기 나머지 아홉 번의 기회 중에서 아홉 번. 네. 일을 영 번 뽑았습니다. 일을 구제곱. 자, 이게 뭐야? 일이야. 그래서 없어진다는 거야. 자, 이게 원리입니다. 구, 씨, 일. 네. 뒤에 있는 친구도 없어질 거예요. 일을 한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는 여덟 번의 기회 중에서 여덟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이. 일을 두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일곱 번의 기회 중에서 일곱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삼. 일을 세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여섯 번의 기회 중에서 여섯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사. 일을 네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다섯 번의 기회 중에서 다섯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오. 일을 다섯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네 번의 기회 중에서 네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육. 일을 여섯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세 번의 기회 중에서 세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칠. 일을 일곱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두 번의 기회 중에서 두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팔. 일을 여덟 번 뽑았습니다. 나머지 한 번의 기회 중에서 한 번을 일을 뽑았습니다. 구, 씨, 구. 내가 일을 아홉 번 다 뽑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초록색으로 쓴 부분은 다 일이라서 사라지는 거야. 그럼 뭐예요? 얘네들을 다 더한다는 내용은요, 일 더하기 일의 구제곱이라는 거예요. 그럼 이제 간단해지죠. 뭐야? 자, 이의 구제곱인 오백십이가 답이 되게 됩니다.